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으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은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모세가 브살렐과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그 마음에 여호와께로부터 지혜를 얻고 와서 그 일을 하려고 마음에 원하는 모든 자를 부르매 그들이 이스라엘 자손의 성소의 모든 것을 만들기 위하여 가져온 예물을 모세에게서 받으니라. 그러나 백성이 아침마다 자원하는 예물을 연하여 가져왔으므로 성소의 모든 일을 하는 지혜로운 자들이 각기 하는 일을 중지하고 와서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백성이 너무 많이 가져오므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에 쓰기에 남음이 있나이다. 모세가 명령을 내리매 그들이 진중에 공포하여 이르되 남녀를 막론하고 성소에 드릴 예물을 다시 만들지 말라 하매 백성이 가져오기를 그치니 있는 재료가 모든 일을 하기에 넉넉하여 남음이 있었더라. 일하는 사람 중에 마음이 지혜로운 모든 사람이 열폭 휘장으로 성막을 지었으니 곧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들을 무늬 놓아 짜서 지은 것이라. 매 폭의 길이는 스물여덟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각 폭의 장단을 같게 하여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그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연결할 끝폭가에 청색 고를 만들며 다른 연결할 끝폭가에도 고를 만들되 그 연결할 한 폭에 고리 쉰 개를 달고 다른 연결할 한 폭의 가에도 고리 쉰 개를 달아 그 고들이 서로 대하게 하고 금 갈고리 쉰 개를 만들어 그 갈고리로 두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을 이루었더라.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털로 만들되 열한 폭을 만들었으니 각 폭의 길이는 서른 규빗, 너비는 네 규빗으로 열한 폭의 장단을 같게 하여 그 휘장 다섯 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여섯 폭을 서로 연결하고 휘장을 연결할 끝폭가에 고리 쉰 개를 달며 다른 연결할 끝폭가에도 고리 쉰 개를 달고 놋갈고리 쉰 개를 만들어 그 휘장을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하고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으로 그 윗덮개를 만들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성막에 세울 널판들을 만들었으니 각 판의 길이는 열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반이며 각 판에 두 촉이 있어 서로 연결하게 하였으니 성막의 모든 판이 그러하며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었으되 남으로는 남쪽에 널판이 스무 개라. 그 스무 개 널판 밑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되 곧 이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두 촉을 받게 하였고 저 널판 밑에도 두 받침이 그 두 촉을 받게 하였으며 성막 다른 쪽 곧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스무 개를 만들고 또 은받침 마흔 개를 만들었으니 곧 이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요 저 판 밑에도 받침이 둘이며 장막 뒤 곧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여섯 개를 만들었고 장막 뒤 두 모퉁이 편을 위하여는 널판 두 개를 만들되 아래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 겹 두께로 하여 윗고리에 이르게 하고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리하며 그 널판은 여덟 개요 그 받침은 은받침 열여섯 개라. 각 널판 밑에 두 개씩이었더라.
그가 또 조각목으로 띠를 만들었으니 곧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요 성막 뒤 곧 서쪽 널판을 위하여 다섯 개며 그 중간 띠를 만들되 널판 중간 이 끝에서 저 끝에 미치게 하였으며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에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고 그 띠도 금으로 쌌더라. 그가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휘장을 짜고 그 위에 그룹들을 정교하게 수놓고 조각목으로 네 기둥을 만들어 금으로 쌌으며 그 갈고리는 금으로 기둥의 네 받침은 은으로 부어 만들었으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장막문을 위하여 휘장을 만들고 휘장문의 기둥 다섯과 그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머리와 그 가름대를 금으로 쌌으며 그 다섯 받침은 놋이었더라.
출애굽기 삼십육 장을 읽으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거하실 처소인 성막을 짓는 데 필요한 예물들을 넘치게 가져옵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배신하여 금송아지를 만들어 섬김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멸망할 처지에 놓였으나 하나님의 긍휼과 인내로 목숨을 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운 그분의 백성의 위치로 회복되었습니다. 이런 사실을 알고 마음으로 감사하는 자라면 마땅히 자신의 것을 하나님의 일에 위해 쓰이도록 바치는 것이 즐거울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에 대한 감사함이 넘쳐서 모세가 더 가져오지 말라고 공포할 때까지 쉬지 않고 예물을 바쳤습니다. 한편 성막에 들인 널판은 땅에다가 직접 세우지 않고 널판마다 아래쪽에 두 개씩 돌출된 부분을 만듭니다. 그리고 이 돌출된 부분을 받침 위에 놓아서 널판 자체가 땅에 닿지 않고 뜨게 세웁니다. 이는 하나님의 처소를 상징하는 성막이 하늘에 속한 것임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건축물에게 어쩔 수 없이 땅에 닿았으나 땅에 속하지 않았음을 나타내기 위하여 땅에 속함을 상징하는 놋받침 대신에 다른 색, 즉 은받침을 사용합니다. 그러나 성막의 출입문은 땅에서 하늘로 들어가는 통로이므로 아래쪽은 땅에 닿아 있어야 합니다. 이러하게 출입문을 구성하는 다섯 기둥의 받침은 모두 놋받침이라는 사실을 알려준 구절은 어디입니까? 삼십팔 절 휘장문의 기둥 다섯과 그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머리와 그 가름대를 금으로 쌌으며 그 다섯 받침은 놋이었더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 앞에서 금송아지 형상의 우상을 만들어 섬기는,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마땅할 그들을 하나님께서 크신 긍휼과 자비로 그들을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막을 짓기 위하여서 그들의 예물을 하나님 앞에 넘치도록 즐거이 드린 것을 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 땅에 살지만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사는 자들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얻을 수 있도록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 구원의 감격 속에서 주의 나라와 주의 의를 위해 즐거이 우리 자신을 드리는 주의 자녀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